안녕하세요. 에어드랍 ATM입니다. 오늘은 음악과 춤 그리고 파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환영할 만한 프로젝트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클럽 한번 파티 한번 제대로 못 가는 나날들이 계속되었죠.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가려는 지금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려 메타파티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메타파티 멤버십 NFT 카드는 테크노, 하우스, 트랜스, 디스코, industrial 등의 전자음악은 물론 힙합, 락, 재즈 등 다양하고 실험적이며 전위적인 라이브 사운드를 지향하는 clubber와 파티 lover들을 위한 필수 선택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메타파티는 오프라인에서는 클럽 파티, 풀 파티, 비치 파티, 각종 페스티벌을 온라인에서는 holder들만을 위한 메타버스 공간으로 확장해 멤버십 NFT 카드 holder들을 초대할 계획입니다. 메타파티는 시공간을 초월한 party culture innovator를 지향한다고 하니 새로운 파티 문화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가 되네요. 본격적인 소개를 하기 전에 메타파티의 세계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기술의 발전과 환경 파괴가 공존하는 혼돈에서 서울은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노란색 전기 택시인 메타택시만을 이용하는 법안을 공표하는데 그 후 전염성 메타바이러스가 창궐하여 기약 없는 봉쇄를 하게 됩니다. 꼭 우리들의 현실 같죠. 힘든 상황에서 메타택시의 드라이버인 여전사들이 희생정신으로 자선활동을 하고 전염병이 종식됨에 따라 전염병 종식을 알리는 메타파티를 개최합니다. 전염병이 사라진 도시에 희망을 되찾기 위해 메타택시의 여전사들은 이번엔 DJ가 되어 사람들에게 활기를 되찾아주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 첫 개최는 메타다오 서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메타파티의 세계관이 시작되었는데요. 메타택시의 여전사들이 어떤 식으로 NFT 카드화 되었을지 한번 볼까요? 기본적으로 카드의 색상은 rarity를 뜻하고 여전사들의 사진, 이름, 라이센스 번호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카드는 핑크색인 프리미엄 카드, 블랙 카드, 골드 카드, 실버 카드, 그리고 연보라색의 normal 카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프리미엄 카드는 전체 행사 초대권 및 VIP 좌석 배정, 주류 서비스, 블랙, 골드, 실버, normal 카드는 프리미엄 수량을 제외한 초대권의 4분의 1씩을 배정하는데 블랙 카드의 경우는 알파석을 배정하고 음료를 5잔 제공한다고 합니다. 골드, 실버, normal의 차이는 음료 잔수의 차이가 있겠네요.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4회 이상의 행사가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7월에도 런칭 private 파티를 개최했는데요. 화려한 라인업과 특별한 공연으로 성공적으로 파티를 마쳤다고 하네요. 로드맵에서 확인해보면 지금 현재 스텝 2에서 minting만을 남겨둔 상황인 것 같죠? 바로 8월 20일 드디어 공식 minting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Whitelist 1차는 8월 20일 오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이고 개수는 250개이고요. 확정으로 minting 주소당 1개, 개당 550 클레이입니다. Whitelist 2차는 같은 날 오후 9시부터 오전 12시까지이고요. 개수는 250개, 선착순으로 minting 주소당 2개, 개당 580 클레이입니다. 그 다음날 오후 6시까지는 public minting으로 개당 700 클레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그냥 끝내면 우리 구독자님들 섭섭하실까봐 살짝 이벤트를 가져왔는데요. 메타파티 커뮤니티 입장 이벤트로 에어드랍 ATM 트위터에 가시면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메타파티 NFT 2개를 추첨해서 드리는 이벤트이고요. 트위터 들어가셔서 좋아요, 리트윗 3명 태그해주시고 폼 작성하러 가셔서 카톡방, 디스코드 꼭 입장하신 후 나머지 미션들 해주시면 됩니다. 기간은 8월 17일까지니까 꼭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드랍 ATM에서 왔다고 한번 말씀해주세요. 앞으로 핫한 파티의 중심에 항상 메타파티가 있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